매 특새 때마다 이제 수요일, 목요일이 고비거든요. 그때 이제 그 생수를 이제 제공하는데, 이번에는 우리 교역자들이 이제 십시일반 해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을 좀 섬기고 싶다. 그렇게 해서 이제 목요일 날 우리 교역자들이 제공하는 그 생수가 있으니까, 예, 그냥 기대하시기를 바라고요. 토요일이 이제 이번 토요일이 또 공휴일 아니겠습니까? 그래 토요일마다 이 잔치가 벌어지는데요. 이번 토요일에도 이제 근데 저희가 또 전통이 하나 있는데, 토요일 날 막 어마어마하게 큰 그 떡을 나누고 이제 그렇게 축제가 벌어지는데, 이걸 교회 예산으로 하지 않고 우리 성도님들 은혜 받은 대로 십시일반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토요일 날 이제 풍성한 그 시간을 가지는데, 혹시 이제 이 토요일 날 떡과 음료 이것들을 이제 제공하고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교역자에게나 사무실에 그렇게 좀 자원해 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. 또 이제 매 토요일마다 저희가 한 주 동안 이제 주신 은혜에 대한 것들을 우리끼리만 이렇게 그 끝내지 않기 위해서 이제 헌금, 헌금을 해서 이제 이건 우리 교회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다가 쓰는데, 이번에는 지금 이제 가평 우리 마을 저 우리 장애인들을 위한 그 공동체니까요. 이제 공사가 시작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헌금을 그렇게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는데, 혹시 더 좋은 그 이런 데 쓰면 좋겠다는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좀 제공해 주시면 이제 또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토요일 날 하여튼 우리가 그 그동안에 막 한국 교회가 막 너무 헌금을 강조해 가지고 저도 참 그 집회 같은 데 가보면은 막 민망할 때가 있습니다. 뭐 매 집회마다 막 새벽이고 저녁이고 막 계속 헌금 주머니를 돌리면서 그렇게 하는 교회를 보면은 강사로 가서도 제가 민망해요. 야, 이게 세무서보다 더 무섭다. 막 하여튼 막 계속 헌금 헌금 그렇게 하는데, 저희 교회는 안 그러려고 애를 쓰는데요. 그러나 이것이 또 다른 어떤 우리의 이기심으로 이게 연결되면 안 됩니다. 우리 이웃을 위하여 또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 받은 은혜의 그 흔적을 하나님께 드리면은 이것이 더 기뻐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데 헌금을 어, 강조할 때는 막 더 막 강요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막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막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은혜를 이제 여러분들이 받으시고, 그 받은 은혜를 이제 토요일 날 하나님 앞에 물질로 표현하면 그것을 우리 살찌우는 데 쓰지 않고 연약한 이웃을 위해서 드려지는 이 좋은 전통이 올해도 계속되리라고 믿습니다.